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일 등 학원 운영 프로그램 ACA 이천입니다. 수강생 모집에 있어 학원에 대한 이미지와 학원 운영 관리가 중요한데요. 오늘은 학원 이미지와 학원 운영을 잘 보여줄 수 있는 방법으로 비대면 학원 홍보에 관해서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유튜브입니다. 유튜브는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고 나이를 불문하고 대다수의 사람이 시청하고 있는 온라인 플랫폼으로서 잘 활용하신다면 학원의 이름, 로고, 학원 브랜드, 학원의 이미지 등을 시청자들에게 인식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단순히 채널만 개설한다고 해서 비대면 홍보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학원에 대한 흥미를 불러일으킬 수 있고 학원에 관심을 가질 수 있을 만한 콘텐츠를 제작해야 하겠죠. 두 번째 방법은 블로그입니다. 단순히 필요한 정보를 찾을 때부터 제품 및 서비스까지 상당 부분을 검색 엔진을 통해 찾아보는데요. 그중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만을 간결하게 정리한 게시글은 특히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고객이 원하는 콘텐츠와 유익한 정보성 콘텐츠들을 정기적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어 신뢰성과 관심을 유지시킬 수 있고 링크 설정이 가능해 홈페이지와 유튜브로 유입을 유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핸드폰 하나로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현 시대에 블로그 및 카페를 운영하여 비대면 학원 홍보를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에스엔에스 채널 운영입니다. 에스엔에스 이용 시간이 일 일 기준 이 시간 이상을 사용한다는 전세계 통계가 나올 만큼 사람들은 에스엔에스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높아진 에스엔에스 의존도를 활용해 비대면 학원 홍보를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데요. 에스엔에스는 해시태그를 통해 특정 지역과 타깃을 선정할 수 있고 다른 비대면 홍보보다 간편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핸드폰만으로도 업로드가 간편해 어디서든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간편화되어 있어 쉽게 지나칠 수 있기 때문에 이미지 한 컷에 내용을 요약 정리해서 함축해야만 전달력을 높일 수 있다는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설명회 문자입니다. 학원의 상담을 받고 간 학부모와 학생을 대상으로 설명회 문자를 보내 학원을 홍보하는 방법인데요. ACA 이천의 설명회 문자 기능을 활용하시면 설명회 명단 관리부터 큐알코드를 통해 실제 학부모님의 출결 관리까지 가능합니다. 설명회 기능을 활용하시면 이전에 등록된 설명회에 참석한 명단까지 확인할 수 있어 등록부터 명단 관리, 등록된 설명회도 분석할 수 있는 툴이 제공되어 많은 학원의 사랑을 받는 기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대면 학원 홍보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비대면 학원 홍보뿐만 아니라 학원 홍보는 단기간에 큰 성과를 바라기보단 꾸준하게 신뢰도를 쌓아야 가능하기에 꾸준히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